예, 그래도 내가 이렇게 이제 이런 데를 찾아와요. 여기는 수십만 평에, 여기가 어디냐면은 영동군이 영동군. 예, 영동군에 오면은 여기 심천이라는데, 여기서 이제 수십만 평에 그렇게 계속 강가로 내려가고 올라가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자주 우리 저 강아지들하고 이렇게 보면 저 우리, 우리 강아지들이 저렇게, 예, 세 마리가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쟤들하고 여기를 이제, 예, 자주 오는 이유가 뭐냐면, 예, 여기는 아무리 제가 와도 뭐 사람이 이렇게 막, 어, 오거나 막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예, 아이들, 예, 자유롭게, 예, 뛰어놀 수도 있고, 또 나도 또 내 마음대로, 예, 예, 할 수도 있고, 어, 노래 부르고 싶으면 노래도 부르고, 예, 무항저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차가 이제 강가에, 강 뚝방까지 이제 와, 오는데, 예, 진짜 여기는, 예, 제가 이제 즐겨 찾는데요. 예, 여기 와서 이제 겨울에, 예, 영상도 많이 찍었어요. 영상도 겨울에 이제 오면은 이 넓은 이, 이, 이 강가에, 예, 전부 이제 그 하얀 눈이 쌓입니다. 하얀 눈이 이렇게 쌓이고 나면은, 예, 진짜, 어, 누구 하나 발짝 하나 없고, 예, 그렇게 이제 이게 이제 멋있어요, 여기가. 예, 그리고 지금은 여기는 다른 데하고 틀리 강도 정리 이렇게 잘 해놨어요. 이렇게 다 나무도 정리해놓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에, 여기가 너무 이제 아쉬운 거예요. 여기를, 에, 여기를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뭐 이제 많이 와가지고 여러 갈래요. 이렇게 좀 이렇게 포장을 해놨어요. 언제고, 어, 여기는 없습니다. 예, 사람이 안 와요, 여기는. 그래서 이제 우리 강아지들하고 전용이요. <laughs> 우리 강아지들이, 에, 잘 알아요. 오늘, 오늘은 원래 이게 봄인데 날이 이제 꽃샘추위라 어저께 비가 왔어요. 비가 오고서 이제, 에, 꽃샘추위를 하느라고 이제 이게, 에, 좀, 저, 날씨가 진짜 바람이 좀, 좀 부는데, 그래도 어딘가, 뭐, 그래도 좋아. 그래도 이 봄은 그 봄의 그 물씬 그 풍기는 그 향기, 예, 버들가지는 벌써 푸르스름하게 나왔어요. 지금 이쪽에, 예, 이건 나무가 좀 더 저런 데 푸르스름하게 이렇게 보면 아주 큰 나무는 푸르스름하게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예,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지금, 예, 요 너머 뚝방에는 뭐 뚝방이 수천 킬로미터 뚝방이 있는데, 뚝방 그 너머에는 양지 쪽이라 그 냉인가 뭐 그런 거 하고 이렇게 뭐로 하십니까 물어봤더니 냉이, 냉이라는가 뭐 그것도 하고 뭐 쑥도 뜯고 한다고 그래. 쑥도 나오고 벌써 다 나왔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예, 여기를 이제 우리 강아지들 때문에 얘들이 지금은 강아지들이 거기를 좀 사람 있는 데로 가면 사람들이 싫어해요. 물론 우리 강아지는, 예, 누가 봐도 참 깨끗하게, 예, 관리를 해서 이렇게 먹이지만은 우리는 털도, 예, 직접, 아, 털도 없어요. 털도 다 깎아버려. 아, 길도 못하게. 그래서 진짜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저기 하는데, 근데 다른 데 댕기면서 내가 이렇게 보면은 가위를 목욕을 시켰는지 옷을 빨아 입혔는지 막 그렇게 지저분한 걸 끌고 다니는 거 보면 <clears throat> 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난 사람이 첫째 안 오는데, 예, 사람을 만나지 않는데, 예, 우리 강아지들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자주 와요. 그래서 여기로 오면 우리, 우리 강아지 애들은 내가 내가 불러도 아니야. 내버려둬버려. 그냥 쟤들 그냥 멋대로 그냥 가고 싶은 데 가고, 어, 지 맘대로 그냥. 그러면은 올 때는 이제 궁금해가지고서 올 때는 막 끙끙거려요. 빨리 얼른, 얼른 내려야 되는데 안 내리고 이제 그렇게 하니까 참 멀리, 여기가 좀 멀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러는데 이제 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제, 예, 몇 시간 동안 이렇게 돌아다니면 이렇게 밥 먹고, 여기서 밥 먹었어요. 여기서 이제 김밥하고, 예, 이것저것 이제 애들 먹을 거 하고 이것저것 먹을 거 저기 보면은 저기 보면 팔각정이 하나 있어요. 예, 거기가 이제 거기도 내 전용이요. 예, 거기 가서 이제 밥을 이제 먹고 그러고서 이제 이렇게 이제 오, 이제 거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몇 시간씩 놀다 가면은 쟤들이 갈 때는 그냥 코로를 골아요. 코로를 골아. <laughs> 이게 놀다 가면 올 때는 막 낑낑거리고 막 창문 너머 넘어다 보면서 아직도 모른다, 아직도 모른다 하면서 그렇게 막 궁금해 하는데, 예, 여기서 놀다 갈 때는 집이 다 갈 때까지 아니 납니다. 그냥 자, 자, 아니. <laughs> 사람이나, 어, 개나, 어, 저, 뭐야, 그, 저, 저, 힘들은, 힘들 때는 그런 게요. 그냥 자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를, 예, 지금, 예, 오늘 하위에서부터 이쪽 이제 수만 평 내가 걸었어요. 진짜 말도 못하게 오늘 걸었는데, 예, 다리도 아프고 그렇지만은, 예, 걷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리고, 예, 여기는 뭐, 뭐, 뭐 다 보다시피 이 넓은, 이 어마어마하게 넓은 뒤에, 에, 거의 뭐, 거의 여기는 사람이라고는 거의 구경하기가 좀 그래요. 사람은 구경 못합니다. 여기는 언제 오면은, 에, 나하고 우리 강아지들하고, 에, 그렇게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봄이, 이제 겨울에도 나오는데 뭐, 이제 봄이 됐으니까 이제, 이제 더 자주 나와야죠. 여기는 여러분들이 가족들하고도 여기 와서, 여기는 내가 어떤 때 이제 여기 와서 보면은 다른 데는 취사 금지예요. 예, 못하게 하더라고. 근데 여기는 뭐 해먹거나 말거나 여기 그냥 저녁 때 내가 어떤 데 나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녁에 뭐 캠프파이어 한다고 막 불도 피우고 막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그 내가 한 번 얘기를 해서 아니 이렇게 이런 소리 할 수 있냐고 그러니까, 예, 자기네들은 깨끗하게 정리를 저 해서 뭐, 뭐 자격증이 있다나 뭐가 있다나 <laughs> 그렇게 하면서 자기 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다른 데는 그렇게 못해요. 근데 여기는 저런 데 보면 이게 이렇게 세면을 이렇게 해놓은 데 보면 아마 취사를 해 먹어도 되는 모양이에요. 근데 그 안내판은 없는데 저녁에 어떨 때 보면 내가 늦게 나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와서 그 캠프파이어 한다고 뭐 장작인가 뭘 나무를 갖고 와가지고, 예, 불을 놓고 그러더라고. 진짜, 예, 여기를 와보면은 지금 여기가 이제 내가 이렇게 내려가는 쪽이가 지금 강이에요. 이쪽에 이제 강물이 이렇게 이제 있는데, 예, 지금은 강인지 뭔지 구분이 잘 안 되잖아요. 왜냐면 너무 그냥 그 이게 풀이 막, 예, 너무 이렇게 저기 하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강이 잘, 예, 가까이 가기 전에는, 아니면 저 위에 뚝방에서 보기 전에는 강이 잘 안 보여요. 근데 우리 때는, 예, 옛날에 우리 때는 진짜 그 강가에 강 언덕에 나물도 많았고, 내가 볼 때는 그러면 아가씨들, 동네 아가씨들, 이 아가씨들, 이 동네 저 동네 아가씨들이 그 나물 뜯고 그 얼마나 그 우리가 그, 그 느낌으로도 행복했었, 행복했었나. 예, 이런데 지금은 참 이런 데서 만약 혹시 사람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예, 전부 그냥 꿀먹은 벙어리, 예, 그, 저, 이제 귀찮아하는 거. 예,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옛날하고는 지금하고는, 옛날에는 없이 살았어도, 예, 정이 넘치고 서로 웃어줄 줄도 알고, 예, 서로 그러는 게 있었어요. 근데, 예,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 지금은 사람이 사람을, 예, 별로 안 저기해요. 그런 게 많아요, 내가 보면은. 그래서 내가 이런 데로 오면은 이제 너무 편한 게, 이렇게 이제 강가에 바람도 이렇게 그, 그 신선한 그 바람이 이렇게 불고, 예, 이렇게 하는데, 예, 그 사람들 그, 그 뭐 무슨 공원이라든가 그 사람들이 그 복잡한데, 그런 데로 가면 그냥 사람들이 그냥, 뭐 질서도 없어요. 그냥 보면 막 쓰레기도 아무데 버리고. 여기가 이제 강물이에요. 강이 이렇게 이제 유유히 강이 흐르고, 에, 지금 케이티엑스는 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아, 진짜 이거 전형적인 시골인데, 아니 이렇게 넓게 해놓고, 여기는 에, 제가 이제 요 강가를 이제 여름에만 많이 들어가지만은 요 강에는 이제 에, 깊고 얕고 막 그래요. 근데 여기는 잘 알아요. 여기는 조개가 많고, 뭐 조개가 어, 확실히 무슨 조개인지는 모르는데 조개를 에, 조개 그 주워 담을 수 있는, 있을 게 아닐 정도로 조개가 많습니다. 어, 여기 지금 에, 강가에 어, 무슨 동물원 온 것 같아. 저 고라니 뛰는 것 좀 봐봐. <laughs> 고라니가, 고라니가 아마 물 먹으러 왔는가 이렇게 했는데, 고라니가 지금 저쪽으로 이렇게 갈대마시로 예, 뛰고, 참 얼마나 좋아요. 예? 아유, 또 나가네. 여기서 또 나가. 아, 저, <laughs> 그러니까, 아, 얘들이, 아, 그 아마 산 짐승도 이렇게 물이 있고, 에, 아마 이런 데로 내가 이제 다니다 보면 그렇더라고. 아예 산중에, 깊은 산중으로 갈 때가 있어요. 깊은 산중으로 이렇게 많이 다니는데, 그런 다니면은, 어, 짐승 못 만나요. 아, 산짐승 없습니다. 근데 오히려 물가가 있고 이렇게 이제 그 강 쪽에 이런 데로 오면은, 에, 고라니도 많고, 뭐 너구리라든가 뭐 이런 거 짐승들이 많아요. 잘, 눈이 잘 띄어. 아, 나는 이제 처음에는 많이 놀랬는데, 에, 지금은 잘 안 놀래요. 지금은 놀래지 않고, 에, 이런 데 올 때는 나도 준비를 하고 오니까, 왜냐면, 에, 요즘에는 이 멧돼지가, 에, 멧돼지가 요즘에는 그 산란기라서 이제 좀 있으면 새끼를 낳아요. 굉장히 아주 예민할 때예요, 지금. 예, 그래가지고 사람이 만약에 개들 뭐, 어, 저기 하는데 만약에 놀랬다든가 하면 사람을 다 들려요. 그럼 우리 같은 사람 멧돼지한테 한번 떠받치면은 나가 떨어져 버려요. <laughs> 젊은 사람들이 나가 떨어지게 해서 나이 먹은 사람들 나가 떨어지면 부러져요, 진짜로. 예, 그래서 어저께도 내가 그 나갔다가 <clears throat> 예, 멧돼지가 네다섯 마리가 이렇게 한꺼번에, 한꺼번에 한 십오 미터 정도에서 그래도, 어, 나를 내가 조용히 가만히 하고 있어서 그랬는지 그냥 쳐다다 보고 그냥 가더라고. 아니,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그게 새끼가 딸렸다든가 그렇게 했을 때 내가 조금이라도 위협적인 그 행동을 소리라도 지르거나 그렇게 하면은, 에, 대들릅니다. 어, 자기 새끼 보호할 그 모성애가 굉장히 강해요, 개들이. 그래서, 어, 다 들려요. 그래서 여기를 들어와 보면은 어, 저거 저쪽, 저쪽, 저쪽에도 지금, 어, 저쪽에도 고라니가 또 뛰어. 그러니까 고라니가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오면서 얼마나, 얼마나 여기가, 아, 이게 우리가 내가 좋은 데를 다니다 봐요. 지금 여기서 내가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면서 고라니 여섯 마리를 보고 지금 저기 한 마리 또 저쪽으로 또 뛰라고 저렇게. 그리고 쟤들도 지금 보니까 사람이 많아서 사람이 기뜨면은 빨리, 빨리 뛰어요. 여기 있는 거 나 보더니 놀래갖고 저를 뛰었는데, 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렇게 저, 저 뭘, 저 요즘에도 풀이 파랗게 나왔어요. 근데 뭔 풀인지를 몰라도 먹는가 봐. 그래서 저기서 색깔이 풀 색깔하고 비슷해서 내가 이렇게 나를 이렇게 바라봐서 이게 하면서 아우, 이거 또 있네. 저렇게 뛰고. 그래갖고 이게 와, 이렇게 나오고 보면은 <laughs> 동물원이 온 것 같아. 이 자들도 별로 저놈이 해칠 놈이 아니다 그러는 걸 알았나? 잘 안 뜁니다. 잘 안 도망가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보면은, 예, 지금 여기 언덕에는 이렇게 보면은 벌써 봄풀이 다 나왔습니다. 다 나오고, 예, 바람도 불고, 또, 예, 옛날처럼 그 그립던 그 아가씨들이, 예, 땀을 뜯고 이렇게 하는 아가씨들이 없어서, 예, 그 정신은 없죠. 예, 옛날에는, 예, 먹고 살기 힘들으니까, 예, 또, 어, 공장도 많지 않고 뭐 회사 같은 게 뭐 이런 게 많지 않다 보니까, 에, 어디 가서 뭐 일할 데가 없으니까 거의 다 살다 보니까 많았죠. 말마까마 새끼들이 너도 나도 떼져 다니면서, 예, 그렇게 한 것. 그래서 지금은 야 뭐 이제, 에, 뭐 그럴 할, 어, 시골로 들어가면 거의 뭐 사람 만나기 힘들어요. 없습니다. 노인정이 가, 노인정이 어떻게 들어가면은, 에, 노인 양반들 저 몇, 저 몇 분이 그냥 누워있지. <laughs> 별로, 별로 없어, 사람이. 에, 그 정도로 정박해졌고, 에, 도시에서는 또 도시대로 또 정박하고, 또 시골로 또 나와보면은 시골에도 이렇게 또, 또 정박하고 그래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혼자 이렇게 다니면서 원래 이것을 오래 하다 보니까, 에, 고독과 그, 그리움과 기다림과, 에, 이렇게, 에, 하면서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에, 항상 즐겁죠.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제 하면은 내일은 어디로 갈까? 이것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고 내가 좀 가고 싶다는 데는 다 갑니다. 그러고 누가 얘기를 해줘요. 어디 가면 자꾸 있더라. 그러면 가요. 근데 무슨 공원이라든가 사람이 많은데, 사람이 막 많이 있고 막 그러는 데는, 그런 데는 안, 안 갑니다. 암만 좋다고 해서 안 가요. 이거 아무도 없는데. 이쪽을 저, 이쪽을 바라보나, 이쪽을 이렇게 바라보나, 사방 천지가 다 나만 있지 없잖아요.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예, 이렇게, 저, 이렇게, 이렇게 한가한 데가 어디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정말, 예, 내가 댕기면서도 내가 행복을 찾고, 또 그러고 또 이런 데 다니면요, 내가 보니까 더, 예, 건강한 것도 이런 데 다니면은 뭐가 있냐면은, 예, 첫째는 신경 쓸 일이 없잖아요.
예, 저런 데 가면은 사람이 만나면은 강아지도 신경 써야지 애들도 불러서 또 혹시 모르게 예, 저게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몰라, 지금 막 우리 애들 지금 다 흩어졌어. <laughs> 지들 멋대로 막 돌아다녀. 어? 아, 이렇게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다른 데 가봐요. 야, 이놈 멀리 갔나 저놈 멀리 갔나 이거 찾느라고 지금 세 마리가 왔는데, 예? 이놈 멀리 갔나 저놈 멀리 갔나 그렇게 찾으러 다녀야 되는데 여기도 안 찾아요. 없어 지금.